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느헤미야 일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응답 기도. 답답한 일을 만나면 기도하라는 누군가의 권면을 듣고 막상 기도하려고 하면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지요. 어떻게 기도해야 속 시원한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기도 응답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성문이 불타고 성벽은 허물어지고 사람들은 환난을 당한다는 암울한 소식을 듣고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첫째, 자복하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육 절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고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습니다. 기도할 때 먼저 죄를 자복하며 회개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였습니다. 그들이 악을 행하였고 주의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음을 자복하고 회개하였습니다. 교통법규만 어겨도 범칙금을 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어겼다면 당연히 큰 잘못이죠. 죄를 지은 것이죠. 기도할 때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죄를 지은 것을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영광을 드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했다면 당연히 자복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먼저 해야 되죠. 둘째, 약속의 말씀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팔 절입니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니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신실한 사람들은 자기가 한 약속을 지키듯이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함이 지혜이지요.
범죄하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선물로 준 땅에서 그들을 쫓아내어 흩어져 고난을 받게 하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시 모아 선물로 준 땅에 이르러 복을 누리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보증수표와 같지요. 회개하고 돌아와서 말씀을 지키면서 약속을 기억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셋째, 형통하도록 기도하였습니다. 십일 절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일이 형통하게 형통하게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였습니다. 그 일이 큰 일이고 개인적으로 불가능하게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왕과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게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기에 형통하게 일이 잘 이루어지도록 기도했지요. 하나님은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원이라면 기도해야 됩니다. 자복하고 회개하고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고 형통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하나님, 저희도 불가능하지만 회개하고 약속의 말씀 신뢰하고 형통하도록 기도하면 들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낙심하여 앉아있지 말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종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마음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환경들, 힘들고 지친 환경들 많이 있지만 주님을 바라보면 기도하고 돌아와서 기도할 때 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환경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형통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원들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둘째, 경건한 가정, 경건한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찬송은 팔십육 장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주님 붙드세요. 주님이 함께합니다. 아멘.